오늘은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지 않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크리스마스에 애인이 있으면 외롭지 않지만 여러분들은 늘 그렇듯 없어. 내년에도 없어. 그렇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첫 번째는 좋아하는 상대의 부모님과 약속을 잡는 방법입니다. 일단 상대방에게 데이트를 신청하세요. 받아주면 개이득이지만 일말의 가망도 없는 헛짓거리, 거절당해도 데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. 자료화면 같이 보겠습니다.
크리스마스에 나랑 영화 보자.
나 가족이랑 같이 보내기로 했어. 미안.
나도.
이처럼 좋아하는 상대의 부모님과 약속을 잡으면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좋아하는 상대에게 무작정 전화를 거는 방법입니다. 무작정 전화를 걸면 전화를 하는 잠깐 동안은 외롭지 않습니다. 전화를 안 받는다고요? 그럼 자신과 통화하면 됩니다.
여보세요.
세 번째로 분신사바를 하는 방법입니다. 산타 복장을 입은 귀신과 함께 보낼 수 있습니다. 아닌 것 같다고요? 어쩌라고. 네 번째로 밤에 골목을 걷는 방법입니다. 가로등 아래를 걸으면 애인이 생깁니다. 걷다 보면 애인이 또 생깁니다.
자기야.
다섯 번째로 자기 자신과 함께 보내는 방법입니다. 뭔 소리냐고요? 그냥 그렇게라도 합리화 리뷰하면 같이 보겠습니다.
네, 제가 이 방법으로 작년에 외롭지 않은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번 크리스마스에 솔로인 이유는 운이 좋지 않기 때문이지 절대 여러분들이 못나서 그런 게 맞습니다. 내년 크리스마스는 반드시 솔로 탈출을 할 수 있지 않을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
오늘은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지 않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사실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에 외로움을 느낄 이유가 없습니다. 왜냐고요? 이번 연도 내내 애인도 없었으면서 이제 와서 괜히 외로운 척 해봤자 애인은 안 생기기 때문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